여기는 의정부 부대찌개 거리입니다. 여러분 의정부에 부대찌개 거리가 있는 거 아세요? 어, 저는 이번에 알았습니다. 의정부 부대찌개 축제도 있습니다. 언제냐고요? 11월 1일부터 11월 30일까지 의정부에서는 부대찌개 거리 축제를 하는데 여기 비대면 시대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이 온라인에서 예약을 하시면은 두 명이 오시면은 한 명 값으로 두 명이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오늘 저희 남편과 함께 두 명이 <laughs> 먹을 수 있는 가격에 제가 이 거리에 부대찌개를 다 먹어보겠습니다. 아, 제가 여기에 왜 왔느냐. 부대찌개를 축제를 한다고요? 그래서 와봤더니 어, 이런 즐거운 행사가 있어요. 예를 들어 저처럼 축제인지 모르고 왔어요. 그러면 식탁당 이런 복권이 하나씩 주어집니다. 여기 요 요렇게 은색 테이프 같은 게 붙어 있는 걸 짝짝짝짝 긁으면은 여기서 천 원, 이천 원, 삼천 원 이러면서 디스카운트가 될 수 있대요. 한 달 동안. 그래서 이런 재밌는 행사도 있고 그리고 그 외에도 이제 도장 찍는 게 있대요. 1년 동안 22회의 도장을 찍게 되면은 아, 1년 후에 거기에 합당한 또 경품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11월에 부대찌개 행사에 오시면은 저같이 이렇게 재밌는 일을 갑자기 당할 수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희는 오늘 남편과 함께 의정부 캠프 306 부대찌개 집에 왔습니다. 여기는 특징이 뭐냐? 요 옆에 텃밭이 있습니다. 채소니 뭐니 다 여기서 길러가지고서는 하는 곳이라 그래서 젊은 사람들이 와도 너무 좋은 메뉴가 있습니다. 킬바사 철판구이라고 그래가지고 존슨빌 소세지로 감자튀김과 함께 사이드 메뉴를 신청해서 먹어볼 수 있답니다. 저도 젊은 마음으로 오늘 먹어보겠습니다. 여기는 306 뜻이 뭐예요?
그래서 의정부 하면 또 306 보충대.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예.
어, 한지 얼마나 되셨어요?
저희는 지금 횟수랑 9년 됐어요.
좀 공도 많고
예, 또 다른 체육인들이 또 공, 배구공 없냐 해갖고 막 갖다 주셔가지고요.
갖다 주신 거예요.
예, 인테리어로 네, 진열해 놨습니다.
어, 여기 사장님은 야구 생활야구 하시는 분이고
야구. 네네.
이 육수는 양파 껍질하고 그다음 파뿌리를 같이 우려내서 예, 육수를 내고 있어요. 다른 예, 그러죠.
김치는 신김치를 넣는 거예요.
김치 담궈서 이제 저장고에 한참 저장해놔요.
음.
한 1년 이상. 또 다른 집들은 또 떡국떡을 넣는데 우리는 또 이렇게 떡볶이 또 기다랗게. 요렇게.
아.
저희는 또 부대찌개 이 라면이 서비스예요. 예, 라면은 인원수대로 시키시면 이제 무한 리필로 그때그때 계절 반찬으로 저희 밭이 있- 따로 있어요, 여기에.
음, 그때 그때마다?
예, 깻잎, 뭐 열무김치 이런 거 다 이제 농사져요. 네, 우리는 이제 혼자 오시는 기사님들이 있기 때문에 1인분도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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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은 비대면이라서 조금 힘드셨지요?
그래도 저희는 단골 손님이 꾸준해요, 저희는.
어, 여기는, 어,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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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는. 진짜 8, 90%가 다 단골 손님이에요. 여기 요 잔스빌 소시지 따로 또 있죠? 저 3,000원짜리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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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요거는 또 소시지 추가해서 드시는 분들이 요걸 또 드시고.
여기에는 전스빌이 안 들어가는 거예요?
예, 예, 추가해서 드시는 거예요. 여기는 그냥 뭐 기본, 예, 콩킹 소시지가 들어가고, 예.
보통 소스. 요거를 넣어서 먹는 게 더 맛있을까요?
맛있어요. 예, 예. 근데 젊은 사람들은 요걸 좋아하더라고요. 약간 이 안에 치즈가 들어있어요. 그래서 약간, 예, 예, 치즈 맛이 나요.
음, 치즈 맛이 나서. 음.
또 어르신들은 또 이 칼칼한 맛 좋아하니까 안 넣고.
요 민지도 꼭 넣, 넣어야지 부대찌개가 맛있는 거라 그러더라고.
예, 예. 기본이, 예, 요 민지랑 햄 소시지는 기본으로 들어가요.
음, 음, 음.
이제 그 외에 또 뭐 콩 넣는 집들도 있고 여러 집인데 우리는 그냥 이렇게 민지하고 소시지 햄 기본 요거하고 이제 아니요 이건 따로 후추하고 마늘만 마늘로 예, 이렇게 양념 재놨다가 예.
어. 요 민지에도 양념을 하세요? 아, 후추하고 마늘만. 음, 음.
음.
맛있지.
소세지 향이 아주 끝내준다.
이게 사다 쓴 고춧가루가 아닌데? 그러면 되게 뒷맛이 매운데 이건 이건 달큰해. 젊은 사람들이 이거를 좋아하겠어. 이 소시지 맛있다.
음.
여기다 넣은 거랑 또 다른 것 같아요.
음, 맛있다, 소세지. 음, 이거 맛있다.
아, 어, 어, 먹어보겠습니다. 근데 이거 언니, 딴 데 가면 이런 사이드가 없잖아요.
음, 맞아, 맞아.
저녁에 딱 맥주 먹고 싶을 때.
아, 진짜 딱 좋다.
이 소시지의 그 특이한 향을 싫어했었는데 여기는 그런 향이 안 나. 너무 좋은 것 같아. 그래서 지금 몇 개째 먹는지 몰라.